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은 인간의 구원을 어떻게 설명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전에 전주 한옥마을을 여행하던 중 한 청년 사업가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개신교회를 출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신자였는데 목회를 하고 있다고 소개한 제게 자신의 걱정을 토로하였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자신의 구원이 예정되어 있을지 또는 예정되어 있지 않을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그 청년은 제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가룟 유다가 그렇게 예수님을 열심히 따랐지만 결국 그는 구원이 예정되어 있지 않았기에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떠났지 않습니까? 저도 신앙을 시작했지만 구원이 예정되어 있지 않았을까 봐 너무 걱정됩니다. 여러분, 저는 그 순간 마음 깊이 놀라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구원하시고 또 어떤 사람은 아무리 믿으려 해도 결국 버리신다는 그런 오해가 이토록 순수한 청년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신앙생활 가운데서 이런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받을 사람을 다 정해두셨다면 인간의 선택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또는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인가 아니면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에 달려있는가? 어떤 이들은 예정된 구원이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보다는 인간의 결단이 더 중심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사람의 의견이 아닌 성경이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원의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과 그 앞에 선 인간의 선택, 성경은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조화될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주제를 생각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예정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 용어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예정론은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구원받을 사람과 멸망할 사람을 미리 정해 놓으셨다라는 사상입니다. 이 주장은 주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에 근거로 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 구절을 통해 많은 교회들은 구원받을 사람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사람과 그렇지 못할 사람을 임의로 정하셨다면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복음 전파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성경이 보여주는 더 깊고 조화로운 진리를 만나게 됩니다. 오히려 두 가지를 놀랍도록 아름답게 조화시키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류를 구원으로 이끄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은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강조합니다. 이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한 구원의 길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인간의 선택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여기서 하나님은 분명히 인간이 스스로 선택하도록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로봇처럼 운명적으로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사랑과 책임 가운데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첫째 날 말씀에서 나눈 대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강제가 아니라 자유로운 선택을 통해서만 진정한 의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때 그것이 참된 사랑이 되고 참된 신앙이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구절은 하나님의 예정과 인간의 자유로운 믿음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으며 이제 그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제 성경이 말하는 또 다른 중요한 진리에 주목해야 합니다. 성경은 인간에게 분명히 자유의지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지만 동시에 각 사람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앞서 읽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그를 믿는 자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말씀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마련하신 구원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예정과 인간의 자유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발견하게 되지요. 사실 예정이라는 개념 자체는 성경에서 분명히 언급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예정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특정 사람들을 처음부터 영원히 멸망시키고 또 특정 사람들만을 구원하시기로 정해놓으셨다는 운명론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열어놓으셨으며 그 구원을 선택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을 수 있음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로봇처럼 다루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창조하시어 진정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여러분 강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유의지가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강제로 또는 기계적으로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를 말한다면 그 말이 여러분 얼마나 허무하고 공허하겠습니까? 하지만 자녀가 스스로의 의지로 부모에게 다가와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해요 라고 고백한다면 그 말은 얼마나 진정한 감동이 될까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 자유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사랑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기쁨과 만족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선택을 두셨습니다. 생명과 사망, 축복과 저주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간곡히 호소하십니다. 생명을 택하라. 성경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지만 우리의 선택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의 은혜를 주시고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며 우리가 자발적으로 그분께 나아가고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구원의 신비이고 아름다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는 서로 상충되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하신 사랑의 원칙을 따라 조화롭게 만나는 놀라운 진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아름다운 성경의 진리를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구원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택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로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우리의 삶과 신앙의 태도를 새롭게 하고 하나님과의 더욱 깊고 진실한 관계를 누리게 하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